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미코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집에서도 우리가 아주 마음껏 맛있게 먹을 수 있고, 또 아니면은 미용실, 회사, 유치원, 아니면 어디서든 어떤 음료와도 너무 잘 어울리는 비스켓이 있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. 바로 이 카페리라 카라멜 비스켓입니다. 네, 이 제품 특징은요, 지금 보시는 것처럼 1kg의 대용량이고요. 가격이 무척 저렴합니다. 열어서 보여드릴게요. 네, 우와, 꽉 차 있지요? 네, 이렇게 대용량에 저렴하기 때문에요. 이제 어디서도 이렇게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데요. 아무래도 사무실이나 또 사람들이 많이 오는 또 미용실이나 이런 데서도 굉장히 유용하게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간식이 될 것 같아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카페리라. 네, 패키지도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아주 귀여워요. 한번 뜯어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아주 귀여운 패키지를 뜯으면요, 이렇게 한 봉에 두 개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아주 달콤한 향과 또 이 시나몬 향이 함께 느껴져서 너무 빨리 먹고 싶은 그런 향인데요. 식품 전문 기업에서 야심차게 만들어서 내놓은 굉장히 저렴하면서도 맛있는 커피 과자이고요. 저는 이 비스켓이 특히 이 커피와 또 잘 어울리기 때문에 저는 오늘 차가운 아이스 라떼와 함께 곁들여서 먹어볼 생각입니다. 커피만 먹기는 뭔가 또 허전하니까 이때 카페리라를 딱 드시면 돼요. 너무 맛있는데요? 시나몬 향과 이 카라멜 향이 같이 느껴지니까 굉장히 달콤하면서도 굉장히 고소한 맛도 함께 느껴지고 너무 맛있고요. 많이 달지 않고 바삭바삭한 식감이 또 특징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커피 향이 또 은은하게 나니까 커피랑 진짜 잘 어울려요. 네, 델땡땡이랑 이 로땡땡보다 거기에 견주어도 정말 뒤처지지 않는 굉장히 맛있는 맛이에요. 네, 그리고 아이스크림 위에 이렇게 약간 토핑을 올려서 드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아포카토 드실 때 이거 같이 또 곁들여도 맛있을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요즘에 요아정 아이스크림 유행하는 거 아시죠? 네, 로투스 추가 메뉴 하지 않고 요걸로 대체해도 아주 손색이 없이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맛도 좋고 또 대용량에 저렴하기까지 하니까요. 와, 정말 너무 마음에 쏙 드는데요. 이 판촉용 과자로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집에서 드실 때 주말이나 이렇게 약간 졸리고 이럴 때 커피랑 드실 때 같이 드시기 좋은 또 인간 사료용으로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렴하면서도 맛있는 이 커피 쿠키 찾으신다면요, 여러분 카페리라 꼭 기억해 보세요. 아주 아주 만족하실 겁니다. 강추합니다.